따봉.
따봉 빌런의 레고 리뷰예요. 어김없이 언박싱으로 시작해요. 스티커 만지작거리기, 조립 책자 넘기기 뒤에는 꼭 따봉을 해줘요. 조립 영상은 없어요. 조립할 때 영상 찍을 기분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. 멋있게 찍고 싶은데 손이 따라주지 않아요. 여러가지 디테일이 있어요. 너무 잘 산 것 같다고 혼자 자축을 하며 또 따봉을 날려줘요. 영상을 여러 번 확인하면서 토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. 괜히 이쪽 저쪽 문을 열어 제껴요. 어떻게 끝낼지 몰라서 마무리는 슬쩍 인스타 계정을 올려봐요.